아무래도 맨정신으로 할 수 없을 것 같아. 사랑에 빠진 사람을 위한 독일어. 빠졌었는데 이제 빠, 아, 이제 안 빠졌어요. <laughs> 어, 아니 극복했어. 괜찮아. 괜찮아. 가끔 생각나긴 하는데 괜찮아. 어. 어, 일단은 뭐 약간 문화 차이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본격적인 표현으로 넘어갈까요? 이제 나름 한국에서도 연애를 해보고 독일에서도 연애를 해본 입장에서 제가 느끼기에 문화 차이라고 느꼈던 부분들을 몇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세 가지예요. 첫째는 애교 부린다는 거에 대한, 예, 애교 부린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어, 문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제 독일에서도 이렇게 귀여운 행동, 뭐 사랑스러운 행동, 뭐 당연히 할 수 있는 거고, 예, 그런 분위기가 있긴 한데 한편으로는 너무 막 애기처럼 하는 거 있잖아요. 너무 유아처럼 이렇게 막, 막 에밀리가 했어요, 에밀리 맥주 마셨어요 이런 거는 아, 한국에서도 용납이 안 되는구나. 아, 근데 독일에서는 더더욱 조금 이제, 예, 예. 아, 그러니까 예시를 든 거지. 이거는 예시를. 에, 에밀리 맥주 세 병. <laughs> 어때요? 요새도 한국의 이런 애교 문화 아직도 건재한가요? 요즘엔 집단에 따라 달라요. 제 주변은 그런 거 시킨다거나 그러니까 애교 방송에 막 나오면 다 빠졌다고 하는데 그것도 꼰대들은 다르겠죠. 네, 아유. 어, 인식의 차이가 사람마다 또 있는 것 같고 문화마다 있는 것 같다. 그다음 두 번째 제가 가져온 문화 차이는 고백한다는 개념에 대해서 요거를 이제 여쭤보신 분들이 꽤 계셨어요. 어, 에밀리님 고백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독일에서. 그러니까 물론 고백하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특히 어린 친구들, 티네이저들 사이에서는 고백을 하는 문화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 어린 친구들이 이 고백을 할 때 이렇게 쪽지에다가 Willst du mit mir gehen? 너 나랑 만날래? 너 나랑 사귈래? 그러면은 선택지가 세 개가 있어. Ja, nein. 아니야, nein은 없어. nein은 없어. nein은 너무 마음 아프니까 vielleicht, 아마도, 뭐 Probezeit, 어, 시험 삼아 한번 한 달 정도 만나볼까? 막 이런, 이런 선택지. 그러면 이제 어른들은, 어른의 연애는 어떤 모습이냐? 그러니까 서로 이런 패턴이에요. 일단 성인 두 사람이 뭐, 뭐 성별 상관없이 성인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어느 정도의 연애 감정과 호감을 갖고 서로 이렇게 뭐 만나서 뭐 밥도 먹고 뭐 손도 잡고 기도도 하고 이런 거는 이제 데이트한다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약간 썸 타는 거나 그냥 데이트하는 거, 가볍게 만나는 걸 주로 데이트, daten 한다고 하는데 이게 뭐 가볍게 만난다고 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점점 발전을 해 나가겠죠. 그러니까 선택지가 항상 여러 가지인 거야.
얘랑 나랑 데이트만, daten만 할 사이냐 아니면 좀 더 진지하게 갈 사이냐, 그거를 끊임없이 간을, 그러니까 나쁜 말로 하면, 그러니까 뭐 맞춰보는 거죠. 근데 나쁘게 말하면 끊임없이 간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서로 얘기하고 맞추고 맞추고, 아, 이게 맞네 저게 안 맞네, 뭐 미래의 계획은 어떤지 계속 맞춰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정말 자연스럽게 Beziehung, 그러니까 그 Beziehung이 이 사귀는 관계, 연인 관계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합의하는 과정이 없이, 이런 토론하는 과정이 없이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고백을 해서 사귄다라는 게 조금, 음? 어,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서로 합의를 해서 사귀는 거지 네가 갑자기 나한테 사귀자고? 약간 이런 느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독일은 연애도 태양인이 필요하군요. 아, 자, 저, 정확히 보셨어요. <laughs> 아, 그 마지막으로 우리가 계속 Beziehung, Beziehung 얘기를 했으니까 말인데, 서로 사귄다, 뭐 in einer Beziehung sein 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어, 받아들이는 게 한국과 독일에서 약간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서로 사귀는 사이라도 그렇게 진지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냥 내 남자친구긴 한데 뭐 결혼할 사이는 아니고 뭐 그냥 만나는 거야, 이런 경우 꽤 있잖아요. 그쵸? 근데 독일에도 그런 게 없다는 건 아닌데, 일단 독일에서는 Beziehung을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something serious, 일단 조금 더 진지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왜냐면 그냥 즐기려고 만나는 거면은 사귈 이유가 없거든, 독일에서는. 그럼 Beziehung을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그냥 daten만 하면 되지. 그쵸? 근데 그 지난한 과정을 뚫고 일단 Beziehung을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그 두 사람이 굉장히 서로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어, 반증이 되겠죠. 그러니까 꼭 결혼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독일에는 결혼하지 않고도 서로 어, 사실혼 관계로 사는 그런 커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결혼을 떠나서라도 그냥 서로에 대해서 어, 뭐랄까 좀 진지하게 생각한다라고 보면 돼요. 일단 Beziehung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자, 이렇게 해서 어, 문화 차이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나눠봤고요. 이제 표현 같은 거 제가 들고 왔는데, 제가 일 탄에서는 막 무슨 막, 아, Schmetterlinge im Bauch, 막 울렁울렁 설레는 기분, 뭐 rosarote Brille, 눈에 콩깍지 씌우고 난리치고 뭐 지랄 그랬는데, 오늘은 여러분께서 저한테 이제 그 유튜브 커뮤니티란에다가 질문해주신 표현들도 가져왔는데요. 뽀뽀해줘. 나한테 이런 거 왜 물어봐, 씨. 뽀뽀해줘. 누가 물어봐서 알려드릴게요. 뽀뽀해줘. Gib mir einen Kuss. 네, 알아두세요. 저는 지금 쓸 일이 없지만 Gib mir einen Kuss. 네, 말 그대로 키스를 달라. <laughs> 키스를 달라. <laughs> 이거죠. 그 다음에 안아줘. 이런 거 물어본다, 사람들이. 하, 안아줘. 알, 알려드려야지 또 물어보는데. Drück mich mal. 여기다가 나를 꼭 안아줘 라고 하려면 ganz fest. Drück mich, drück mich mal 만 해도 안아줘. Drück mich mal ganz fest 하면 꼭 안아줘 라는 표현이 돼요.
알겠어? 아니, 안 화났어요. 안 화났어. 아름다운 표현이잖아요. Drück mich mal ganz fest. 그 다음에 익명의 제보를 제가 한 분한테 받았어요. 우리 무슨 사이야? 이걸 독일어로 어떻게 하냐라는 아주 예, 절절한 그런 디엠이었는데 Was ist das zwischen uns? Was ist das zwischen uns? 우리 도대체 무슨 사이야? 왜 나한테, 왜 우리, 왜 Beziehung 왜 안 해? Was ist das zwischen uns? 자, 직역하면 Was ist das? 이거 뭐야 도대체 그거. 뭐? Zwischen uns. 우리 사이에 그거 뭐냐고 도대체 지금 이 something 이거 뭐냐고. Was ist das zwischen uns? 우리 무슨 사이야? 그 다음에 애칭에 대해서도 그쵸. 연인 사이 애칭. 한국에서는 애칭을 뭘로 쓰나, 쓰나요? 보통 뭐 자기야도 쓰고 여보, 뭐 오빠, 뭐 애기야, 뭐, 예, 뭐 또 뭐 있냐? 애칭은 참고로 독일어로 Kosename라고 합니다. Kosename. 이렇게 Kosename라고 쓰는데 에, 애칭은 예. 아유 다들 아주 뭐 쭉쭉 나오시네요. 뭐 Häschen, Schatz, Baby, Schnuffel, Schnucki 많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일단은 불굴의, 아, 불멸의 애칭은 역시 뭐니 뭐니 해도 Schatz죠, Schatz. 직역하면 보물이란 뜻이에요. 보물. 그러니까 내 보물 이런 이렇게 부르는 건데 웃긴 거는 이게 Schatz가 원래 이 아가 짧은 아예요. Kurzes A, Schatz 이렇게 짧게 해야 되는데 근데 애칭으로 부를 때는 Schatz 길게 부르는 게 제맛이에요. 짝짝짝 붙어 입에 Schatz 해도 되고 Schatzi 해도 됩니다. Schatzi, Schatzi. 여기다가 또 어떤 애들은 막 Schatzi 부부 막 이렇게 부, 부부 이렇게 붙인다. 애, 독일 애들 애교가 없는 게 아니네. 그다음에 Schnucki, Schnucki, Schnucki Putzi 이런 게 있고요. Schnucki, Schnucki는 뭔 뜻인지도 모르겠어. 그냥 막 어, 우리 귀염둥이 약간 이런 느낌 같은데 뭐 Schnucki Putzi. 그다음에 Hasi, Hasi는 이제 Hase, 토끼, Hase의 애칭이죠. 토끼에다가 이제 이를 붙여가지고 Hasi. 아니면 요거 아까 우리 어, 우리 구독자님이 써주신 Häschen, chen이 붙어도 다 이제 귀엽고 쬐끄맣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Häschen 하면 어, 우리 토끼 새끼 이런 느낌. 우리 토끼 새끼. 그다음에 Mausi, 이제 Maus 하면은 쥐잖아요. 그러니까 Mausi, 우리 생쥐 또는 Mäuschen, 이제 Maus에다가 chen을 붙이면 Umlaut가 붙어갖고 Mäuschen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생쥐 새끼 Mäuschen. 그 다음에 동물 시리즈 하나로 Bärchen 있죠. Bär 하면 이제 어, 곰이잖아요. 네, Bärchen 거기다 또 이제 chen을 붙여가지고 귀엽게 해서 Bärchen 하면 이제 곰새끼 이런 표현. 그 다음에 뭐 Liebling 하면 자기야 말 그대로 Liebling 이런 표현. 근데 제가 어디 찌라시에서 본 건데 이런 걸 찾았거든요.
Pärchen, die sich Tierkosenamen geben, haben mehr Sex 라고. 그러니까 그 커플들, Pärchen, 커플들인데 자기들한테 Tierkosenamen, 그 동물 이름을 애칭으로 부르는 애들은 mehr Sex라고 네, 하네요. 어장관리부터 시작을 할까요? 어, 어장관리는 에, jemanden warm halten. 자, 봐봐요. 누군가를 warm halten. 그러니까 갖다 버리는 것도 아니고 뭐 딱 자르는 것도 아니면서 그냥 warm. 따뜻, 말이 따뜻한 거지 미적지근한 거지. 미적지근하게 halten, 갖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여러 사람 동시에 만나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물론 내가 할 말은 없어. 왜냐면 우리는 아직 Beziehung이 아니라 daten, 그냥 썸만 타는 상, 단계니까. 근데 썸을 여러 명이랑 탄다. 그거를 이렇게 하거든요. Parallel daten. 이제 parallel 하면 평행이잖아요. 평행. 한 번에 여러 개 하는 거. 평행으로 이렇게다가. 양다리, 병렬적 데이트. 아, 좋다 표현. 병렬적 데이트. Parallel daten 이라고 합니다. Zweigleisig fahren. 아, zweigleisig fahren. 그러니까 Gleis 하면 이제 기차 이렇게 들어오는 그 선로인데 zweigleisig 하면 이제 선로가 여러 개야. Fahren. 거길 달리는 거야. 아주 폭주 기관차인 거지. 네, parallel daten. 바람을 피다. 뭐 여러 가지 엄청 표현이 많은데 일단 fremdgehen부터 알려드릴게요. Fremdgehen. 얼마나 쉬워요, 그쵸? Gehen 하면 이제 가는 거고, 근데 fremd, fremd 하면 이제 뭔가 외부에 어, 낯선 이런 느낌이잖아. 낯선 사람한테 가는 거. 아니면 뭐 그쵸. Fremd, 어, fremdgehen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말하고 싶으면 betrügen 이렇게 해도 돼요. Betrügen 하면은 이제 바람을 피다, 뭐 외도하다 이런 표현이 되고요. 바람을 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끝내야지. 네. Schluss machen. Mit jemandem Schluss machen 하면 이제 누구누구랑 관계를 끝내다라는 거죠. 약간 느낌상 내가 깼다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 내가 Schluss machen 했다 그러면 약간 내가 깼다라는 느낌? 네, Schluss machen. 아니면은 에, sich trennen 이라고 쓸 수 있죠. 그냥 뭐 누가 깼네, 누가 차였네 이런 거 좀 유치하다, 그냥 헤어졌다라고 할 거면은 sich trennen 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요. 끝났어. 네, 끝났어 이제. 끝났어요. 네, 끝났으니까 이제 뭐 어, 영상도 끝내지 뭐. 네.